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짜자잔! 여러분, 제가 캠핑장에 왔습니다. 사실은 저희 집 거실인데 한 구석에 이렇게 꾸며봤어요. 오늘은 제가 다양한 홈캠핑 도구들을 준비해서 집에서 홈캠핑을 해볼 건데요. 먹을 것도 진짜 많이 준비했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희 거실 한쪽 구석에다가 정말 크지 않은 텐트지만 여기 밝은색 텐트로 쳐봤어요. 그리고 요 알전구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달아봤어요. 약간 감성 캠핑 느낌 있죠? 콘센트에 꽂는 게 아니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배터리로 동작하는 거여가지고 아무데나 설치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아요. 그리고 불 모드도 여러 가지예요. 누르면 막 바뀌어요. 이렇게 막 반짝반짝도 하고 천천히 켜졌다 꺼지기도 하고 막 이럽니다. 그리고 안에는 돗자리 깔아놨는데요. 뭐 집에 있는 걸로 일단 깔았고요. 뭐 먹을 때는 요 정도 돗자리도 괜찮잖아요. 만약에 자게 된다면 여기다 이제 침구 있다가 설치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어템이죠. 스타벅스 의자도 준비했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집에서 홈캠핑 하기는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집에 있는 가스레인지 안 쓰고 진짜 캠핑처럼 해먹으려고 제가 가스버너도 준비했어요. 이거는 멀티버너거든요. 이렇게 보관 가방도 있고 꼬치구이 해먹을 수 있는 판도 들어있고, 그리고 위에서 바로 요리할 수 있게 이렇게 전골 팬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뚜껑도 있어가지고 아주 요긴하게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스 버너도 이 밑에 들어있어요. 어, 보관하기 되게 편리하게 돼 있죠. 가스 버너는 이렇게 좀 짧게 돼 있어가지고 가스통을 끼면은 이렇게 살짝 튀어나오거든요. 근데 이거 굉장히 쓰기 편해요. 국물 요리를 끓여 먹는다거나 이런 게 가능한 버너인 거죠. 일반 냄비도 올려놓고 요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불 나오는 길이가 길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자주 쓰는 슬림 가스버너인데 이것도 자주 거거든요. 가스버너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납작하게 생겨가지고 가볍고 휴대하기 좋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가스 넣을 수 있고요. 이거는 테이블로 쓸 수 있는 폴딩 박스인데요. 여러분, 이 아래 보면은 수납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테이블이 또 변신해가지고 납작하게 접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이 나무판을 딱 얹으면은 굉장히 수납하기 좋게 돼 있어요. 오늘 여기서 요리도 하고 밥도 먹으려고요. 그리고 요거는 보냉백인데요. 평소에는 이렇게 접어서 돌돌 말아서 수납을 하다가 이제 캠핑에 오면은 쫘라락 펴가지고 이렇게 음식을 넣을 수 있어요. 저도 오늘 이제 쇼핑한 음식들 여기다 넣어놓고 이제 꺼내가지고 해 먹으려고요. 아이스팩 같은 걸 이쪽에다 넣으면은 음식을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쓱배송에서 캠핑 음식들을 시켜봤는데요. 쓱배송에 유명한 캠핑 음식이 있더라고요. 바로바로 이 닭가슴살 꼬치입니다. 이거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양념도 맛있고 요리도 다 돼 있어서 정말 불에다가 데워 먹기만 하면 돼요. 저 이따가 이거 직화에다가 데워 먹으려고요. 이거는 냉동식품이어가지고 보냉백에 바로 넣어 놓을게요.
그리고 캠핑하면 빠질 수 없는 거 바로 마시멜로입니다. 모든 어린이들이 요거 불에 구워 먹으려고 캠핑 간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제가 곱창이 먹고 싶어가지고 요 곱창을 한번 시켜봤어요. 오늘 저희 메뉴에 떡볶이도 있는데 이거 후라이팬에 데우기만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처음 먹어보는 직화 곱창인데요. 이게 상품평이 좋더라고요. 돼지 냄새가 별로 안 난다고 해요. 이따 닭가슴살 꼬치 구워 먹을 때 조금 허전할 것 같아서 소세지도 구워 먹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들어서 소세지도 하나 준비했고요. 이거 뭐더라, 노브랜드 건데 가격 대비 돼지고기가 되게 실하게 들어있어요. 여기 보면 돼지고기 함량이 높을수록 맛있는 소세지인데 돼지고기 함량이 구십삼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다음은 아 제가 또 이거 피코크 주스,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캠핑 왔지만 그래도 조금 럭셔리한 느낌 느끼고 싶어가지고 망고 주스 가족들 먹을 거 준비했고요. 저는 몸을 깨끗하게 하려고 에이비씨 cleanse 주스 준비했어요. 요거는 제가 캠핑 먹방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먹고 시작을 해야겠어요. 그 다음은 짜라잔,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빠질 수 없죠? 예전에는 떡볶이 하려면 막 양념도 여러 가지 챙겨야 되고 준비물도 많아서 조금 귀찮은 음식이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밀키트 형태로 많이 나와서 부어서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요거 간편하게 먹으려고 준비했어요. 제가 이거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떡볶이랑 같이 넣어 먹으려고 일단 사리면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피코크의 구운 사리면 한번 준비해봤어요. 평소에는 라면 사리면 많이 넣는데 구운 사리면이 왠지 조금 더 살이 덜 찔 것 같아서 캠핑 먹방 중에 조금 덜 쪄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기름에 튀기지 않은 구운 사리면도 준비했어요. 오늘 저녁 식사로 준비한 부대찌개인데 어머, 일, 이 인분을 준비했네요. 저희 집은 삼, 사 인분짜리 좀 큰 거 샀어야 되는데 아, 오늘 일, 이 인분짜리 샀네. 온라인으로 주문하다 보면 꼭 이런 실수 하게 되죠. 하지만 오늘 먹을 거 많으니까 그냥 부대찌개는 조금만 먹어줘야겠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반건조 오징어 준비했습니다. 먹다 먹다 지칠 때 배부를 때는 이렇게 질겅질겅 씹는 게 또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밤늦게 구워 먹으려고 오늘 준비했어요. 이거 둘 다 제가 집에서 평소에 음식으로도 많이 먹고 야식으로도 많이 먹는 거예요. 특히 반건조 오징어 마요네즈에 청양고추 착착 썰어가지고 간장 착 뿌려가지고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자, 그 다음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없으면은 아까 준비한 휴대용 가스버너, 뭐 멀티버너 다 못 써요. 그래서 요거 빵빵하게 지금 새 걸로 세 개 준비했어요. 요거 진짜 중요합니다. 캠핑 와서 또 상큼한 거 먹고 싶잖아요. 식후에 과일 땡기니까 과일 한 가지 준비했는데요. 무농약 레드향 준비했어요. 요즘 레드향이 철이어가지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귤보다 훨씬 더 새콤하고 상큼하고 달콤합니다. 그리고 제가 과일을 한 가지 더 준비했는데요. 캠핑이니까 씻어 나온 세척사과를 준비했어요. 요것도 편하게 그냥 잘라서만 먹으면 되니까 요거 가족들하고 먹으려고요. 그리고 로메인도 하나 샀는데요. 이거는 이제 너무 고기만 먹으면 지겨울까봐 상추 대용으로 사봤어요. 여기 이렇게 동그란 로메인이 두 개 들어있는데 양상추 같기도 하고 상추 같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맛있는 야채거든요. 요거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상비식품. 그러니까 혹시나 심심할 때 먹으려고 준비했는데 이거 감자칩 오리지널인데 프링글스도 많이 먹는데 가격이 좀 하는데 요거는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사 먹었는데 맛도 좋고 가격도 좋습니다. 그래서 같이 먹으려고요. 자, 이제 마지막 봉지입니다. 또 먹을 게 들어있어요. 제가 꺼내놓고 보니까 먹을 걸 너무 많이 준비했네. 이거 오늘 하루가 아니고 사실은 이 박 삼 일 동안 <laughs> 먹어야 될 양일 것 같기도 한데요. 보면은 냉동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식품별로 모아서 비닐봉지에 포장이 돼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건 캠핑 다음날 아침에 또 퇴실하기 전에 꼭 먹어야 되잖아요, 아침밥을. 그래서 간단하게 냉동 계란 볶음밥을 준비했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떡볶이랑 같이 먹으려고 제가 바삭 탱글 김말이 튀김을 준비했어요. 요거 한번 사 먹어봤는데 데우기만 하면 먹기 좋아서 제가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홈캠핑 분위기 내려고 스파클러라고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불 붙이면 이렇게 휙 하면서 짧게 타는 불꽃놀이 같은 거. 그것도 주문하려고 했는데 주문할 때 재고가 몇 개 안 남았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품절됐나 봐요. 저한테는 오지 않았네요. 오늘 아쉽지만 먹방으로 <laughs> 캠핑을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불꽃놀이는 못할 것 같네요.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마이맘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